여행용 멀티쿠커를 찾고 계신가요? 위즈웰 접이식 전기포트는 여행의 필수 아이템으로 그 매력을 한껏 발산합니다. 이 제품은 접이식 디자인으로 부피 부담이 전혀 없으며 사용 시에는 일반 포트와 같은 용량을 자랑해 실용적입니다.
Artlist dot i o.
전용 파우치가 제공되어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어 여행 중 정리도 간편합니다. 또한 넓은 입구 덕분에 다양한 음식을 데우기에도 유용하며 전 세계 전압을 지원해 해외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빠른 물 끓임 속도와 자동 전원 차단 기능으로 안전성까지 갖춘 이 포트는 가성비가 뛰어나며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스러운 구매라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여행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위즈웰 접이식 전기포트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